오늘은 드디어 알리 12주년인가요? 알리가 12주년이네요. 12주년 청구 할인이 이제 시작됩니다. 여기 3월 28일인가? 와, 많이 기다렸죠. 청구 할인. 버티니까 시작을 하네요. 지금 팝마트 자체 할인이나 이런 거는 아직 이미지 업데이트 안 됐습니다. 업데이트 아직 안 됐고, 이제 요거 스위트 빈 같은 경우도 요 박스는 아직 안 보이던데 개별은 있더라고요. 있는데 할인 기간에는 분명 재고도 억시 적게 할 것 같아요. 세일 기간에 박스를 풀어주면 좋은데 안 풀어줄 것 같기도 하고 수량을 굉장히 적게 합니다. 그래서 5시 땡 하면은 웬만하면 청구할인 주문 바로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경쟁자 많겠다. 나만 알고 싶은 정보. 이제 저만 알고 싶은 거는 이제 비밀리에. <laughs> 요렇게 30달러당 3달러 할인되는 제품들도 대부분 많고요. 저번보다 더 많아요. 신상도 적용되는 것들도 있고요. 요거는 엠마 피규어 제가 1월 31일 날 주문했는 거 아직 안 보내줬는 데거든요. 이거 취소해달라 했는데 모르겠어요. 아, 참. 너무 오래 기다렸어. 취소하고 아예 이거 주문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 그때 보여드렸던 거. 요거 주문해볼까 싶은데요. 가격을 또 그 사이에 올릴지는 모르겠고. 지금 요 제품도 그전에는 할인 없었거든요. 30달러당 3. 근데 이번에 다 들어가는, 거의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거의. 네, 제가 이날을 기다렸죠. 요것도 30달러당 3달러니까 저번보다 6달러 더 추가로 받고 주문. 요 제가 사고 싶은 거 넣어놨는 거거든요. 오리 요거. 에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배송이 늦다고 하는데 다른 제품에 대한 후기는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배송이 된다는 거거든. 한국 쪽으로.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샵백 무조건 격려하시고요. 11월 달에 제가 쇼핑했는 샵백 적립금이 10,000원씩 지금 계속 적립이 되더라고요. 이제 와서 적립이 되더라고요. 요거 제가 장바구니에 넣어놨는 건데 지금 장바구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다 30달러당 3달러 할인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신상 없었거든요. 다 되죠. 빨간색이 다 되고 있습니다. 이게 되고 있고, 그리고 요거 스컬판다 신상도 이번에 나왔던 거 이것도 되고 있고, 그리고 인스팅도 되고 있고 다 되고 있어요.
요것도 되고 있고 디무 자동차. 근데 박스는 품절되어 있는데 재고 풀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스위트빈도 제가 넣어놨고요. 그러니까 30달러당 3달러에서 딱 정말 마지막 금액까지 탈탈 털어서 150달러 맞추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그 가족 아이디 있으면 가족 2개 무조건 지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달러가 150, 120, 1020달러, 1020원까지 올랐다 하더라도 청구할인 있으면 국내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이번에는 지르세요. 미뤘던 거. 그리고 히로노 이번에 신상 국내 입고됐는 거 있죠. 그것도 지르셔도 됩니다. 청구할인 있을 때는 무조건 지르셔도 됩니다. 30달러당 3달러 할인. 근데 재고가 하나, 요 딱으로 재고를 풀어놓거든요. 팝마트 알리. 근데 이제 뭐 28일 날 더 올려놓겠죠. 한 개만 있어서 한 개만 해놓는 게 아니고요. 재고는 있는데 할인 기간에 팔기 싫다 이거지. 히로노나 다른 것도 디무도 할인 기간에는 재고 작게 해놨다가 할인 끝나고 나니까 재고를 풀더라고요. 요런 야비한 짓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무료 배송인데 알리 배송으로 하는 보내지는 게 있고 요거는 또 요렇게 좀 달라요. 다른데 배송 기간이 좀 느릴 뿐이지 요거는 물류센터가 달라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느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해봐야 며칠 정도 느린데 그렇게 뭐 되게 느리거나 이렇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날짜는 요렇게 있어요. 날짜는 지금 주문하면 알리 같은 경우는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4월 6일 배송 예정인데 아까 전에 그거는 4월 16일 한 10일 정도가 되었더라고요. 그게 싱가폴로 거쳐갖고 오는 게 아마 좀 늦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피노젤리 고민하셨던 분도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말보다는 금액이 제일 낫겠죠. 금액. 요 청구할인 보면 제일 많이 되는 게 네이버페이. 100달러에 25달러거든요. 네이버페이. 네이버페이 요즘에 웬만해갖고 다 쓰니까 요거 쓰시면 되고요. 카카오페이는 100달러에 20달러. 요거는 한 번밖에 못 씁니다. 주문하다가 튕기거나 실패하면은 못 씁니다. 이거. 그러니까 한 번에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국민카드도 50달러에 10, 100달러에 20 같아요. 네이버페이만 100에 25. 그리고 농협도 100에 20. 요거 농협 체크카드 있으니까 저는 페이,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국민농협, JCB 전 다 해놨습니다. JCB도 얼마 전에 항상 있기 때문에 연회비 2,000원짜리인가 JCB 카드 만들어 놨어요.
여기 국민은행 거 만들어 놨는데 JCB로 하니까 저는 해외 거 구입을 하면 수수료 부분 다시 저한테 돌려주는 걸로 했거든요. 그래서 수수료 부분은 항상 결제하고 나니까 입금되더라고요. 샵백 무조건 하시고요. 샵백 아주 중요합니다. 11월달 쇼핑 금액이 5만원씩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큽니다, 이거. 그리고 알리는 가품 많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팝마트 알리만 주문하는 편이고, 저번처럼 엠마 같은 경우에 뭐 지금 환불도 안 해주고 저따구로 뭐 물건은 보냈는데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었는데 좀 알리 거기 고객센터에 일단 분쟁 신청을 해놨어요. 취소해달라고. 물건이 오면은 다시 반품 처리하든지 말든지. 그리고 지금 요렇게 이제 금액으로 제가 요 작업해 놨거든요. 요 팝마트 알리 거는, 팝마트 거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는데 저번에 할인 쿠폰으로 해놨는데 이것보다는 분명 더 높을 거예요. 이것보다는 분명 더 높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억지로 해줬는 이벤트였을 거고, 이번에 알리 생일이라든지 뭐 광군제 때는 항상 더 금액이 커지니까 요거보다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샵백 무조건 경유, 항상 얘기하는 거 안 하시고 실수하시고 이러고 나중에 아, 10,000원 아까워 이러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거 여기 선착순이기 때문에 내일 해야지 이러면은 청구 할인 없어집니다. 한국에도 요즘에 직구하시는 알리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한 시간만 해도 품절되는 수량이 많거든요. 이 부담은 네이버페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뿌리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알리 프로모션이 지금 40달러에 4 요렇게 금액별로 있는데, 요 코드는 보통 이거 글 적으면 돈 받고 글 적는 분들이 당일 오전에 요 공개를 하더라고요. 코드를. 저도 몰라요. 그래서 요 코드 나오면은 다시 공유할 건데, 요 코드 입력하면 요렇게 추가로 100달러에 10달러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더 높은 할인 쿠폰이 있을 거예요. 광군제처럼 다운받는 거라든지 뭐 이렇게 이벤트에서 나오는 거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2살 생일인데 이렇게 허접한 걸 준다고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5일 배송은 요렇게 쿠폰 또 따로 있고요. 다운받으면 되고요. 디무 자동차 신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한 박스 구입을 하고 라부부 한 개나 금액 딱 맞는 거 한 개를 더해가지고 120달러를 맞추면 청구할인 7달러 프로모션 요렇게 해서 네이버 청구할인, 그러니까 청구할인은 요거 다 적용되고 난 뒤에 100달러가 이상 돼야지만 요거 가능하거든요. 여기에서 99점 몇 달러 되면 25달러짜리 못 씁니다.
그 100달러짜리 안 되고 50달러 이상이나 그 밑에 JCB 다른 걸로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금액 청구할인 받을 10,000원 차이가 난다면 한 개 더 해갖고 맞추는 게 낫다. 그렇게 해서 제가 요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팝마트 쿠폰이 분명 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개를 더 사더라도 10,000원 더 받는 게 낫고, 이번에는 청구할인 있을 때는. 그러면은 요렇게 14만 8천원 국내가인데 요렇게 최종적으로는 94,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요. 달러가 오르다 보니까 예전에는 15만 6천원짜리 같은 경우에 한 8만원, 9만원까지 가능했거든요. 이번에도 비슷합니다. 쿠폰만 더 세진다면. 그리고 이번에는 30달러당 3달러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괜찮아요. 이거보다 더 할인돼요. 디무 자동차도 30달러당 3달러 요 빠졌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벌써 6달러 이상 할인 더 받으니까 이거보다 더 싸요. 8만원대입니다. 그리고 스컬판다 같은 경우는 여기 15만 6천원이면 한 개 더 추가를 해야지 청구할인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30달러당 3달러, 12달러 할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개를 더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팝마트 쿠폰, 알리 프로모션 쿠폰 하면 청구할인 25달러 하면 국내가 15만 6천원짜리 8만 9천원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샵백 5% 하면은 한 4,000원에서 4,500원 할인되고, 수수료 환급되는 거 하면은 또 2,000원 정도 더 할인받고, 그러면 거의 8만원 초반에 구입이 가능해요. 버티라고 한 게 이제 눈으로 와닿으시죠? 이거 뭐 마음 급해가지고 빨리 주문하신 분은 어쩔 수 없고요. 저도 디무 자동차 그거는 박스 주문했지만 또 주문하면 되지. 살 거는 많으니까. 안 되는데, 박스 늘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주문을 해야죠. 이런 할인기에는. 그리고 히로노 한 박스, 히로노 빅 사이즈 같은 경우에 제가 요것도 제가 주문 예정이라서 국내는 11만 8천원인가? 자세히 안 봤는데 안 살 거라 가지고 요 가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30달러에 3, 9 쭉쭉쭉쭉 하면은 요거는 한 개 더 맞춰갖고 뭐 25달러 해도 되는데 딱 80달러 이상 해가지고 20달러 해도 되거든요. 그럼 국내가 11만 8천원짜리 82,000원에 가능해요. 근데 한 개 더 맞추면은 금액은 확실히 더 올라가죠. 청구 할인이 더 높아지니까. 30달러당 3달러도 할인 더 받고, 그리고 알리 쿠폰도 더 올라가고, 팝마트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더 올라가니까 한 개 더 사도 몇천 원 더 혜택을 받으니까 이번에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시작하고 난 뒤에 장바구니에 놓고 이거 사야지 하면은 늦을 수 있습니다. 청구 할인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빨리 주문하시는 분들 100% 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어떤 거를 살 건지 장바구니에 넣고 계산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실수 없이 청구 할인도 다 받을 수 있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팝마트 할인 요거는 아마 아마 뭐 그 시작 전에 28일이니까 27일 저녁이나 되면 그전처럼 뜰 거예요. 여기 뭐 몇 달러 쿠폰 뭐 뭐 뭐 하면서 얘네들도 광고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뜰 거거든요. 그럼 그때 다시 한번 하고, 지금도 아마 오늘 국내 팝마트에서 주문하신 분들 있죠? 네. 아, 버티지를 못하셨네요. 저는 주문 안 했습니다. 아예. 피규어 가격은 비쌉니다. 우리가 지금 할인 받아서 구입하는 가격이 얘네들 원래 판매 가격이라면 딱 좋은 겁니다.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하여튼 요거 제가 빨리 올려드리고 장바구니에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며칠 남았으니까 천천히 뭐 결정하셔도 되고요. 볼 거는. 뭐 다른 뭐 신호 피규어 이런 것도 다 할인되니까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장바구니에 넣어 놓으면은 요 확인 다 되니까 이렇게 저렴한 소비하시기 바랍니다. 신호도 30에 3달러 되고 알리 프로모션 되고 청구할인 다 먹히니까 가격은 싸게 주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신호 주문 안 합니다. 아직까지. 팝마트나 뭐 다른 거 몇 가지만 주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미친 듯이 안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